브이로그 찍어야 되는데 인트로가 없어. 오늘은 와이너리에 왔습니다. <laughs> 뭐 할 말이 없어 근데. 짠!
우리 몇 시에 세 시에 왔는데 지금 이제 일곱 시 반? 일곱 시?
일곱 시.
일곱 시 넘었네.
음.
뭐 한 게 없이 그냥 앉아서.
새들의 잡소리. <laughs>
그러니까. 와인이랑 함께 먹는 웨지.
노란 게 그 일본의 게 에 시바노.
시바노. 음, 우리 회사에 시바노 키운다.
아, 그런가?
예.
음.
얼굴 막아야지. 난 되게 키우고 싶은데, 난 고양이 한 마리 키우고 싶은데 알러지 있어가지고, 예.
나도 내 공아, 내 고양이를 많이 좋아하나. 나는 개보다.
음,
난 개 별로 감정은 없지 뭐.
예.
근데 개들이 다 낸데 다 못, <laughs> 못 알겠더라.
음, 너무 그 덜 알러지가 있어가지고.
나 항상 룸메이트가 있으니까 뭐 키울 생각은 안 해봤지.
음, 혼자 나와서 살고 싶은 생각은 없을까?
있는데 비싸고, 음, 아파트는 비싸니까.
졸리 얼마씩 할까? one, 스튜디오 아니면 one bed?
완, 내 지금 내 동네 사는데 한 천삼백 정도.
스튜디오?
응, 그래.
괜찮아요, 그러면?
괜찮아.
스튜디오 하면은.
응,
내 그때 시티 살 때 스튜디오 천이백삼십. 근데 좀 이렇게 위집은 안 오.
괜찮습니다.
그러니까 그렇게 완전 막 맨하탄 그 다운타운 저기 아니니까 나 좀 싸지.
아, 아, 응.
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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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했구나.
끝이 없는 것 같아.
미국 라이프스타일이 이게 좋지. 그냥
예.
나 춤추고
그러니까. 그러니까 누가 보는 거 별로 그렇게 응, 신경 안 쓰고 뭐 내 할 거 하고 내 좋아서 기분에 취하고.
신경 안 쓰.
음,
초알이 먹고 싶어.
음.
이젠 좀 어두워.
Just another word for you. Oh.
이제 집에 갑니다.